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내일이 연휴라서 그런지 차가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. 평일하고 많이 다릅니다. 차 소리가 아주 많이 들려요. 자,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아이는 보석이에요. 보석. 예전에 어마어마하게 금액이 나갔던 아이인데 요즘에는 가격이 엄청 많이 착해진 아이인데, 예전에 왜 비쌌는지 이 아이 물드는 모습을 보면은 알겠더라고요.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복륜이 물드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. 이렇게 물드는 모습을 보면서 다육이에 반하다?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느낌. 화분 디자인도 이렇게 이런 디자인이에요. 제가 예전에 25,000원 주고 샀네요. 한 몇 개월 전에, 한 6개월 전에 금액은 25,000원 주고 샀고요. 근데 조금 더 성장은 했어요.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크진 않았는데 정말 제가 복륜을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복륜을 좋아하는데 역시 복륜에 멋이 있는 거는 거짓이 아닌 것 같아요. 정말 예뻐요. 이렇게 제가 조금 전에 다육이에게 물을 주었어요. 제가 이제 물을 주었는데 이제 뿌리에 주는 것보다도 잎사귀에 제가 이제 표면 처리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. 얘도 이렇게 물 주고 나면은요, 이슬이 맺힌 모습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이 아이는 이름을 찾았는데 향란이라는 아이래요. 자, 이름도 네, 향.
지금 이 시간대는 이렇게 해가 넘어가는 시즌이고요. 와, 이게 노력한 만큼 수고한 만큼 그 아이들이 예쁨을 나타내 주는데, 네, 50령 옥금 오렌지 빛이 물드는 게 참 예뻐요. 역시 50령 옥은 50령 옥금, 역시 사랑스러워 할 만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석에 대해서 제가 잠깐 사진을, 영상을 네, 올려보았습니다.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흙 속에는 제가 물을 안 주었거든요. 흙 속에는 물을 안 주었고 이렇게 넘어가는 해를 보면서 제가 이렇게 옆면에만 이렇게 물을 뿌려준 상태예요. 이 아이는 분홍 에보니. 자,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아름다운 다육이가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한 네, 하루를 또 보냅니다. 얘는 엘코온 철화예요. 엘코온 철화에 이렇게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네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